골든 리트리버 강아지와 주인이 함께 보내는 평범한 저녁 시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시간은 인간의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킵니다. 부드러운 조명 아래 편안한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는 주인 옆에는 빈 베개가 놓여 있습니다. 이 베개는 곧 강아지의 관심을 끌게 될 것입니다. 강아지는 후각이 인간보다 만 배 이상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킁킁거리며 베개의 냄새를 맡는 골든 리트리버는 베개가 주인의 체취로 가득하다는 것을 감지합니다. 이는 강아지가 베개에 끌리는 주요 이유 중 하나로 반려동물 행동학자들은 이를 집단 냄새 공유 현상으로 설명합니다. 강아지들은 앞발을 사용해 물건을 조사하는 독특한 습성이 있습니다. 이 골든 리트리버는 앞발로 베개를 두드리며 탄성과 편안함을 테스트합니다. 동물 행동 전문가들은 이 같은 행동이 새 물건에 대한 경계심과 호기심이 동시에 작용하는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약 칠십 퍼센트의 강아지가 새로운 물건에 접할 때 비슷한 행동 패턴을 보인다고 합니다. 개들은 몸을 비벼 냄새를 남기는 방식으로 영역을 표시합니다. 이 골든 리트리버는 배를 베개에 비비며 자신의 체취를 남기기 시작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개의 털과 피부에는 천여 종의 박테리아가 서식하며 이는 각 개체마다 독특한 냄새 지문을 생성합니다. 이 행동은 베개에 대한 소유권 주장의 첫 단계입니다. 강아지는 마침내 베개 위에 편안하게 자리를 잡습니다. 개들이 이렇게 네 발을 쭉 뻗고 배를 보이는 자세는 완전한 이완 상태를 의미합니다. 수의학 연구에 따르면 이 자세는 체온 조절과 동시에 복부 근육의 스트레칭 효과가 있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강아지의 표정에서 만족감이 느껴집니다. 강아지는 이제 완전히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개들은 하루 평균 열두에서 열네 시간을 자는데 이 중 약 이십 퍼센트가 렘 수면 상태입니다. 가끔 들리는 코골이 소리는 완전히 이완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수의사들은 이렇게 깊게 자는 강아지가 건강한 정서 발달을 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시간이 흐르는 것을 시계 바늘이 보여줍니다. 주인이 조심스럽게 베개를 빼려 하지만 강아지는 반응이 없습니다. 개들은 수면 중에도 주변 환경을 의식하는 경계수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험에 따르면 잠든 개의 이름을 부르면 팔십 퍼센트의 경우 뇌파가 반응을 보입니다. 이 강아지는 베개가 움직이자 흐릿하게 눈을 뜨지만 아직 완전히 깨지 않았습니다. 강아지는 발로 베개를 움켜쥐며 저항합니다. 동물 행동학자들은 이를 자원보호 행동이라고 부릅니다. 약 사십 퍼센트의 반려견이 자신이 점유한 공간이나 물건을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골든 리트리버의 경우 공격성이 아닌 단순히 편안함을 유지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주인은 결국 포기하고 다른 베개를 가져옵니다. 이 같은 유연한 대처는 반려인과 동물 간 건강한 관계의 핵심입니다. 설문에 따르면 반려인의 칠십오 퍼센트가 강아지의 편안함을 위해 자신의 편의를 양보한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강아지는 승리한 듯 베개에 파묻힌 채 다시 잠듭니다. 이들은 서로를 이해하며 공존하는 모범적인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